감사의 달 10월 잘 보내고 계시나요? 추수감사주일을 한 주 앞둔 10월의 넷째 주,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뉴송스트림 시작합니다. 다음 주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2층 로비에 마련된 감사 기도 카드로 감사의 열매를 주님께 올려드리는 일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린대학에서 가을 소풍을 떠납니다. 이번에는 대부도로 갈 예정이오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1층 사무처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 광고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이제 25일 남았습니다. 특별히 수험생을 위한 중보기도 카드를 따로 마련하였으니 기도 요청해 주시기 바라며 온 교회가 수험생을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넘치는 감사를 드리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